밤마다 이를 갈던 이인자 그놈을 옥에 쳐넣으니 속이 좀 후련하냐?
사부 말이 맞는 것 같아. 인생에 대한 목표가 단순히 그자에 대한 복수였다면 너무 외로웠을 것 같아. 가슴이 너무 허무해서. 근데 사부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지.
뭘 말이냐?
내가 누군지.
닮았다. 네 놈이 내가 아는 누군가와 닮았어.
그게 중요하냐? 내가 네 놈을 가르치면서 하나 깨달은 게 있다면 네 놈은 내가 아니어도 결국 이 자리에 왔을 거라는 거다. 그럼 된 거니 신경 쓸 거 없다. 어차피 바뀌는 것도 없으니.
아버지, 나 잘하고 있는 거지?
네! 저기 이인자 나으리가 잡혀갔다는데요.
마마, 이인자가 추포되어 하옥되었다 하옵니다.
선전관 출신 황진기, 의금부 전옥서 파옥에 살인미수, 공무집행 방해, 천민 출신 종구품 낭청 무명, 독살 및 공갈 협박, 본명 정용선, 뇌물수수의 모반, 그리고 이인좌.
마마 그저 죄목만 갖다 붙여 죄가 된다면 이 나라 백성들이 어찌 살아남겠습니까?
자넨 지은 죄가 너무 많아 내 특별히 준비했네. 첫째, 살인 및 살인교사죄. 둘째, 청탁 및 뇌물수수죄. 셋째, 풍속을 해하고 혹세 무민한 죄. 넷째, 국본을 능멸한 죄. 다섯째, 정축년 역적과 역모를 모의한 죄. 어떤가?
주언은 없고 제목만 나열하였다. 제게도 그 제목들에 대해 항변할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어디 항변이 있다면 해보거라.
첫째, 살인 및 살인 교사죄, 시전 대행수, 육기신 골사, 개작두. 소인이 죽였다거나 살인을 지시한 증자가 있습니까? 둘째, 청탁 및 뇌물수수. 뇌물이라는 건 본시 준 이가 있다면 받은 자가 있는 법. 뇌물을 준 이는 있고 뇌물을 받은 이는 대체 어디 있습니까?
셋째, 풍속을 해치고 혹세무민을 하였다 하였습니까? 도박하는 자, 흡연하는 자, 술 마시는 자, 그들이 없으면은 두전방도 술도 연초도 사라질 게입니다. 밖을 한번 살펴보시지요. 저 아닌 그 누구에게도 그 죄를 물을 수 있는 것인지. 넷째, 국본, 세자 저하를 능멸하였다. <laughs> 저하는 소식적부터 함께한 저의 바둑 제자이옵니다. 그분의 고민을 들어준 것이 대체 무슨 죄가 된단 말입니까?
역적 정씨를 만나려 한 건 어찌 설명할 셈이냐?
이십 년 전 역모 사건에 가담했던 자를 찾아내 전하 앞에 그 목을 내놓을 참이었습니다. 헌데 도리어 저를 추포함으로써 천금 같은 기회를 놓쳐버리지 않으셨습니까?
뭐라?
너, 뭔 쓸데없는 짓거리야, 응? 오랜만이구나, 바둑 선생.
제 몰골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전하.
누구냐? 그 역적 정실한 놈이.
정남석, 정준태, 정현석, 정송, 정영철. 팔도의 정신을 다 헤아리려면은 이 밤을 다 지새워야 하는데 그래도 들으시겠습니까, 전하?
이틀 후 낮 정오 이자를 능지처참하라.
하오면 국문은 어찌?
공문! 역적에게 그딴 게 무슨 소용인가? 자넨 끝일세.
역모라니요? 그럼 아니란 말인가? 이인좌 그놈이 대역적 정씨와 접촉하려 했으니 그것만으로도 이미 대역죄인? 한데 역모가 아니라니 왜 그 사이 이인좌와 모의 작당이라도 했단 말인가?
역모가 아니지요. 전하, 간밤에 있었던 일은 결코 역모가 아니옵니다. 칼도 뽑지 않는 역모가 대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자가 칼을 뽑았습니까?
지금 이 그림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는가?
그 그림의 의미는 모르는 바니나 한낱 그림에 불과합니다. 불순한 의도가 있다곤 하나 누가 그렸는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어허! 자네 대체
지금 뭐하는 게야? 역모인지 아닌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내가 명하였다. 내가! 역적 정씨를 찾아다녀도 모자랄 판에 말하는 꼬락서니하고. 아! 죄인들은 이틀 후 오시 참형에 처할 것이니 이놈들도 알아서 발빠르게 움직여야 뒤탈이 없을 게야. 알아듣겠는가? 예. 원아.
예, 아바마마. 아바마마.
음,
하운데 백대길이라는 자는 정체가 무엇입니까?
네가 어찌 알고?
다들 그자에 대해 왈가왈부 말이 많습니다.
그러냐?
듣기론 투정꾼인 듯한데 군교 김채곤의 제자라는 말도 있고 어제는 또 역적 이인자를 추포하였으니.
그 별놈 아니니 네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예, 아바마마.
간밤에 소식은 들었어. 네 몫이야.
필요한 자금은 그때그때 말할 테니까 나머진 연하 네가 알아서 관리해.
그래, 그렇게 해. 미안해. 아버지를 죽였다 오해하고 멸시한 거.
다 지난 일이야. 잊어.
고마워. 앞으로 이 은혜 두고두고 갚을게.
이유가 무엇인가?
무엇을 말씀이옵니까?
이인좌에게 손을 내미는 까닭,
전 그저 진실이 왜곡되는 게 두려워 입을 열었을 뿐입니다.
이인좌가 내민 손을 덥석 잡은 게 아니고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르네.
그리 말하시는 군께서는 어찌하여 과욕을 떨치시지 못하십니까?
또 솔직하게 말해볼까요? 저하께서는 후사가 없으십니다. 건강도 좋지 않으시지요. 헌데도 전 왜 마마가 아니라 저하를 택했을까요? 전 무술이 천출이 옥좌에 앉는 꼴은 못 봅니다. 그런 천한 자들에 의해 이 조정이 더럽혀지는 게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말 다 했는가?
틀린 말씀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틀 후라지요.
마마, 저는 이리 멀쩡한데 어찌 다 죽어가는 얼굴이십니까?
다행히도 이 목숨이 다하기 전에 볼 수 있겠군요. 그 목이 떨어지는 꼴을.
마마의 명줄이 소인의 목숨보다 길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마마 그 짧은 목숨 이리 허투루 쓸 시간이 있으십니까?
허투루라니요. 이리 옥사에 갇혀있는 꼴을 보니 내 병이 다 나을 것 같습니다만.
난 여기서 살아나갈 것이다. 아니, 니년은 저승에서 지켜보거라. 두 아들이 서로의 심장에 칼을 겨누는 것을 내 반드시 그리 만들 터이니.
이인좌, 참으로 짐승만도 못하구나. 내 아들들은 짐승이 아니라 인간의 피를 나눴다. 명심하거라. 내 네 목이 잘려나가는 꼴을 웃는 낯으로 지켜볼 테니.
두고 보지요, 마마. <laughs> 아, 자네
무슨 일이시오?
지필묵 좀 준비해주게.
그 까딱하다간 내 목숨이 날아갈게요.
천냥 줌세.
지금 난리도 아닌게 당분간 손님 받지 말어. 알겠냐?
예.
뭐요?
이 서찰을 전하면 천냥을 준다고 해서.
어찌 비호하신 겝니까? 평소 이인자 그자와는 아무런 연도 없는 영감께서.
같은 소론인데 저라고 대감들과 뜻이 다르겠습니까? 그저 쥔 칼이 달랐을 뿐이지요. 대감들도 이인좌 그자와의 연은 적당히 끊어낼 생각이지 않았습니까?
그자가 워낙 아나무인이라 없던 생각도 아니었습니다만.
해서 오늘 대감들을 모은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살아나간다면은 제가 가진 모든 걸 드리지요. 제가 쥔 칼을 대감께 드리겠다는 말입니다.
자네보다 날카로운 칼인가?
정축년 역모의 주모자 정도령.
이인자 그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하면
무뎌진 칼은 버리고 새 걸로 바꿔야지요.
이인자 나리께서 준비한 것이지라.
<clears throat>
나으리껜 참으로 안타까운 소식부터 전해야 쓰겄어. 금덩어리가 아니라 금덩이 할애비를 안겨줘도 마다할 면상들이 있단게요. 평생 팔자 펴고 살 수 있는 돈을 디밀어도.
아이고 연하야. 연하가 아니더냐. 고생이 많았구나.
잘 지내셨습니까?
한결같이 나몰라라 고개를 돌리던디요. 나가 이런 말까진 안 할라 했는디 나도 살았으니께 도로 찾아야 쓰겄어. 내 투전방.
홍매 설주도 등을 돌린 것입니까?
참으로 신기하구나. 옥사 안에 있으니 버릴 패 가질 패 구분이 이리 쉬우니.
야, 너 어디 가?
이인자 그자가 죽기 전에 뭐 좀 물어보려고.
너 물어보기는 뭘 물어봐?
우리 아버지 왜 죽였는지. 연아, 너는 여기 왜 있는 거야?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야. 이 집에서.
나도 내일부터 입걸이다 이놈아.
다행이네. 일손 하나 늘어서.
왔느냐?
기분이 어때?
아직도 마음의 변화는 없는 게냐?
당신 여기 쳐나온 게 나야. 그딴 건 왜 또 묻지?
숙빈이 너를 버렸고 네 동생은 왕자로 태어나 호의호식하는데 억울하지도 않느냐?
이봐 이인자.
백 번 천 번을 얘기해도 난 당신 편에 설 마음 따윈 전혀 없어.
그래서 작별 인사라도 하러 왔느냐?
욕이라도 한 바가지 쏟아주고 싶은데 나도 이제 철이 들어서 말이야.
내가 숨긴 패 하나 없겠느냐?
또 무슨 꿍꿍인지 몰라도.
살아있다. 네 아비 백만금이 살아있다.
왜? 모가지 떨어진다니까 마음이 다급해졌나 보지.
확인해 보거라. 네 두 눈으로 직접 백만금의 시신을 확인해 보란 말이다. 서둘러야 할 게다. 하루만 더 지나면 나도 죽고 없을 테니 네 애비 백만금도 영원히 찾지 못하겠지.
야 이놈아, 너 이 뭐하는 짓이야? 아니 너 미쳤어? 아니 이놈이 제 애비 묘를, 이거 큰일 났네. 어?
거짓말 마. 내가 또 속을 것 같나?
이젠 너도 알고 있지 않느냐. 오직 나만이 너를 진심으로 상대했다. 네 놈이 운명을 극복하고 대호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 사람이 바로 나 이인자란 말이다. 나를 구하거라. 하면 네 아비 백만금을 만나게 해주지. 백대길, 네 놈만이 나를 구할 수 있다. 나를 구하거라. 이 이인자를 구하란 말이다.